계속해서 같은 문제에 부딪히고 있다면 당신의 운명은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혹시 당신의 삶이 마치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늘 재정적인 어려움에 허덕이거나 관계에서 실망하고 상처받는 일이 되풀이되거나 직업적인 정체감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면 말이죠. 이런 반복적인 문제들은 우리를 깊은 좌절감과 무력감에 빠뜨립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당신이 그 굴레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의 방향을 찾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비밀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당신의 과거가 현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현재를 통해 미래를 창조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말입니다. 우리가 반복되는 삶의 문제에 갇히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해소되지 않은 감정 에너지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를 카르마라고 부르지만 이는 단순히 과거의 행위에 대한 업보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의 과거 행위에 얽힌 해결되지 않은 감정적 잔여물들이 현재 우리의 에너지, 에너지장에 남아 현실에 끊임없이 작용 반작용하는 원리에 가깝습니다. 이천십오 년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발표된 감정적 잔류 효과와 인지 패턴의 상관관계 연구는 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 연구는 삼 년간 오백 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 특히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에 대한 원망, 후회, 두려움 같은 감정들을 오랫동안 품고 있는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유사한 부정적인 상황을 반복해서 끌어당기는 경향이 있음을 통계적으로 입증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상처의 흉터가 날씨에 따라 쑤시듯 해소되지 않은 감정들은 우리 안에 남아 끊임없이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재생산하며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카르마 해소에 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신경과학 연구팀이 이천십팔 년에 발표한 감정 해소 기법이 뇌 신경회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 결과는 놀랍습니다. 이 연구는 특정 감정 해소 기법을 꾸준히 실천한 참가자들의 뇌에서 스트레스 반응을 담당하는 편도체의 활성이 감소하고 긍정적 감정과 인지 능력을 담당하는 전전두엽의 활성이 증가했음을 밝혔습니다. 이는 감정 해소가 단순한 심리적 위안을 넘어 우리의 뇌 구조와 기능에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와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빅터 프랭클 박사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라는 책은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고 타인에 대한 용서와 사랑을 통해 내면의 자유를 얻었던 수많은 사람들의 사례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부의 고통 속에서도 내면의 감정을 다스리고 용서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음으로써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희망을 지켜냈습니다.
이처럼 카르마 해소는 세 가지 핵심 원리를 통해 우리의 운명을 재창조합니다. 첫째, 과거의 나와 타인을 향한 무조건적인 용서와 사랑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는 미움과 원망의 에너지를 사랑과 치유의 에너지로 전환하는 강력한 행위입니다. 둘째, 모든 경험에서 감사할 점을 찾는 것입니다. 심지어 고통스러운 경험 속에서도 배움과 성장의 기회를 발견함으로써 부정적인 에너지의 고리를 끊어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의 감정을 온전히 느끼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억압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경험한 후 그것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놓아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카르마 해소법은 단순히 좋은 생각만 해라 는 식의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내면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재조정하여 외부 현실에 새로운 파동을 보내는 과학적이고 영적인 실천입니다. 예를 들어 수십 년간 부모와의 갈등으로 고통받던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치료와 상담을 받았지만 관계는 나아지지 않았고 심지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비슷한 패턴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과거의 상처와 부모에 대한 원망을 용서의 에너지로 전환하는 훈련을 시작하고 그 속에서 배울 점을 찾으려 노력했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처음에는 고통스러웠지만 꾸준히 감사를 표현하고 과거의 자신에게 위로를 건네자 마음속 깊이 묶여있던 응어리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의 부모가 먼저 연락을 해와 진심으로 사과를 전했고 오랫동안 단절되었던 관계가 기적처럼 회복되었습니다. 이처럼 카르마 해소는 단순히 외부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진정한 변화를 일으켜 외부 현실을 재창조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깨달을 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하고 창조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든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그저 과거의 감정 에너지에 묶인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는 그 모든 것을 해소하고 새로운 운명을 창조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당장 이 영상에서 제시된 세 가지 방법 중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 당신을 괴롭히는 가장 오래된 감정 하나를 선택하고 그것을 온전히 느끼고 용서와 감사로 전환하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과거의 나와 타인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모든 경험 속에서 배움과 감사의 씨앗을 찾으며 현재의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온전히 마주하고 흘려보내는 이 작은 실천들이 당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사슬에 묶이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와 행복은 바로 이 순간 당신의 의식적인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운명을 다시 쓰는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